귀엽고 섹시하고 너 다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성용 그런지 쿠로미 크롭 티셔츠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티셔츠는 재미있는 만화 티셔츠로 와이투케이 그래픽 티셔츠 스타일을 선보이는데 streetwear crop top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카와이한 느낌과 구십 년대 감성이 물씬 느껴지죠. 핏 유형은 레귤러하며 패턴은 러브로 사랑스러운 그림이 인상적이에요. 실제 사이즈와 잘 맞는 핏으로 여름에 입기 딱 좋아요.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퀄리티도 좋답니다. 이렇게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그런지 쿠로미 크롭 티셔츠 한번 입어보시면 분명 매료될 거예요. 함께 즐거운 쇼핑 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산리오 헬로키티 여성용 반팔 티셔츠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섹시한 와이투케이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여름에 착용하기 딱 좋아요. 소매 스타일은 레귤러하고 칼라는 O자형 레드로 여성들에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패턴은 카툰으로 귀여운 느낌을 줍니다. 이 티셔츠는 직물이 부드럽고 신선해서 입었을 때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요. 사이즈는 조금 작게 나온다는 점이 있으니 주문 시에 한 치수 크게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산리오 헬로키티 팬이라면 꼭 한 번쯤 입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헬로키티의 산리오 여성용 핑크 탱크탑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탑은 브래지어가 포함되어 있어서 속옷을 착용할 필요가 없어요. 패딩이 되어 귀엽고 따뜻한 느낌을 줘요. 하지만 일부 고객들은 패딩이 조금 이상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운 디자인이에요. 다만 신축성이 부족하거나 얇은 느낌을 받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도 가격 대비 품질이 좋다는 평가도 많아요. 하지만 바느질이 완벽하지 않아 내부 브래지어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귀엽고 사랑스러운 디자인이지만 구매 시 참고하실 점들이 있어요. 귀여운 헬로키티의 탱크탑.